하나님이 되게 힘드실 것 같아, 근데 진짜.
검지 부러진 거 아니야?
<laughs> 이게 실험적이긴 해도 괜찮죠, 근데.
근데 이번 거 이 층 견제하려면 그 겐지가 좋을 것 같은데.
겐지나, 겐지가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아,
아 근데 근데 아 근데 이 층 견제
이거
저 혼자서 될, 저 혼자서 될까요?
예.
라인, 라인, 라인 굳이 필요 없어요, 이거.
윈스턴이나 디바.
윈스턴, 윈스턴 겐지 해가지고 자리야 방벽 쥐어주고 해가지고 견제하면 될 것 같아요. 셋이다.
나 혼자서는 안 돼.
예, 힐러 힐러만 이거 극한 알바네.
힐러가 제일 힘들죠, 여기 조합에서. 아, 이거 오리사가 있으니까 그거 뭐지? 포탑이 너무 오래 살아있어, 진짜.
딜 딜 딜 몇 넣었어요, 토르님?
만, 만 팔천.
만 팔천?
어.
나 만, 만 천인데 은이야.
금이에요 그게?
네, 만, 만 팔천 금.
은이요. 만 천이 은이에요.
만 천이 은이라고요?
네.
님 전판 자리야였어요?
예, 자리아가 진짜 잘했어.
난 내가 만 오백인데.
그럼 우리 딜러가 디, 딜이 메달이 없네?
아, 나 도.
<laughs>
공? 오케이.
어.
<laughs>
아, 처음부터 개집할걸.
일단은 토르랑 오리사는 일단은 힐 없이 해볼게요.
야, 토로딜 못 따라가겠다.
화물에 붙, 네, 못 따라오죠.
와, 씨.
뭐야, 좀, 아, 심해 나왔다.
솔저 컷.
와, 나이스 겐지님.
와, 미친.
심해 나온 것 같은데? 아닌가?
심해 나왔어, 심해 나왔어.
뭐야, 이거 죽는 거 왜 이렇게.
죽는 방법 없어요.
네.
뭐야, 뭐, 심해 왜 이렇게 아파, 저거.
야, 라인 개피, 오케이.
야, 솔, 아, 시메트라 방 안에 방. 어, 진짜 아프네.
뒤에, 뒤에, 뒤에.
어.
뒤에 쏘죠.
솔저 내가 잡을게.
아이씨, 이거 진짜 획기적인데, 이거 너무.
아 사기라니깐요 지금 이거? 제가 봤을 때?
<laughs>
쟤네도 오리사 나오잖아. <laughs> 쟤네도 오리사 나와.
야, 뛰어봐, 뛰어봐, 뛰어봐.
얼마나 어?
네, 이거?
얼마나 감당이 안 되면 그래. 사기라니깐요 지금 이거.
개획기적이야, 이거.
<laughs>
씨, 애들이, 이거 애들이 대처를 못해, 이거.
대처가 안 돼 이거 사기야 내가 봤을 때.
솔직히 이 조합을 당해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.
그니까, 솔직히 당해본 사람 없어.
어, 나 죽는다, 죽는다.
용광 쓰고 끓는다.
아 개사기라니까 이거 진짜로.
씨발, 개사기다.
야, 오리사 개좋아.
<laughs> 오리사 궁 나왔다.
야, 첫 터졌다 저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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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안 부실게. 안, 안 죽일게 저거.
아, 진짜 나도 나도 나도. 아, 나도 나도 잡지마 잡지마.
죽여야겠다.
또 포탑이 잡아버렸어. 와, 이 개사기인데 이거?
힐 좀 힐 좀.
특히 이렇게 사귈 줄 몰랐어 진짜.
아, 오리사가 이, 이 스킬이 쿨 타임이 사, 그 사 초 사라진 뒤로 사기야 이게.
윈스턴 그냥 죽인다.
오리사 궁, 궁 버프 받고.
일단 이 포탑 부서졌다.
아,
야, 위, 미친 원숭이 새끼가 나만 본다. 빡대가리 새끼 뒤졌다 그냥. 또라이 새끼.
메르시 딸피 때.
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피.
컷.
오케이.
아, 힐. 아, 안.
아, 궁 쓸라 했는데.
다시 가자 이거.
아, 빼자 빼야 돼 빼야 돼. 한번 빼자.
태야 말 치워.
토린이 저랑 이 층 먹죠.
이거 이, 일단 이 층 가서 먹죠? 자리?
이 층 먹어, 이 층 먹어, 이 층 먹어.
이 층 먹죠 일단.
오케이 오케이. 부스터 부스터 가지고 이 층 바로 가요.
태야 할머니 열어드려.
오.
어.
야, 바로 go 바로 go?
아니야 아니야 기다려. 뒤에서 포탑 일단 깔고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아아 아, 궁 쓸라 했는데.
아이고 죽었어.
Nice nice nice. 궁 많이 뺐어 궁 많이 뺐어 개새끼야.
아, 나만 보냐고, 씨발.
오리사님 여기 위치 보여? 따라와야 돼 여기.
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.
안 보이나?
어, 나이스.
그래, 오른쪽.
야야 이거 들어가자.
일단 이 층 가자. 이 층 가자 빨리 같이. 야, 이 층 가자 빠르게.
우리가 이 층 가서 우리 이 층 포탑으로 프리 딜 넣어야 돼요.
아, 메르시 오른쪽 싸워줘.
토니. 나이스 컷. 이 층 먹자, 이 층 먹자.
됐다 지워. 이거 이거 포탑 부서진다.
자리야.
이거 잘못 지었다 방금.
자리야, 궁 쓰고 나는.
겐지야 궁 쓴다.
오케이.
써요 써요. 지금 궁 쓸 수 있는 거 다 써 빨리.
아, 못 썼어.
뒤에 트레 좀.
힐러, 힐러 없어, 힐러 없어, 힐러 없어.
트레 컷.
됐어. 용광로 지워졌어요.
포탑 밀어요, 포탑 밀어. 포탑 밀어, 포탑 밀어.
위에
메르시, 메르시, 메르시 막.
우리 윈스턴 죽는다. 이거 잡자. 원숭이 잡아요.
가자 가자.
님들 가면 돼요. 포탑이 계속 딜 넣을 거야.
야, 끌려도 돼 끌려도 돼. 나 있어.
야, 천천히 압박. 어.
뭐야, 왜 죽었어? 다시 용광로!
그래, 역행 빠졌어요.
나 왜 죽어? 아, 힐 없었구나 이거.
아이고.
그래, 컷.
가자 가자. 메르시 궁도 없겠다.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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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화물 화물 화물.
화물, 화물.
수고했어요.
화물 밀어요.
나이스!
나이스. 와.
개사기야 이거 진짜 좋아. <laughs> 오리사토르 개사기야.
와, 한 거 아무것도 없다.
아, 오리사토르 개사기야 이거.
리얼 사기 그냥. 딜 삼만 천!
아 힘들어.
와, 개사기야 진짜로 오리사토르.
딜을 그냥 삼만 천을 넣어버렸네.
와. 토르 삼만 천?
아, 팟지.
이거 분명 막 쐈는데 <laughs> 나온 거야.
<laughs> 막공은. 오, 이걸 땄어. 여기서 그래도 계속 막았잖아. 신기하게.
아, 나이스.
오 맞아 맞아.
수고했어요.
딜 봐.
아, 오리사토르에서 캐리네 이거.
삼만 딜.